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세컨용 차량이 구매 예정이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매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복한 연비는 무려 십칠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차량이고요. 고속주행 시에는 이십 킬로미터까지 연비를 쭉쭉 뽑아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이는 르노 삼성 자동차의 큐엠쓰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개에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의 큐엠쓰리 엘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큐엠쓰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옆에 보이는 큐엠쓰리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사백구십구만 원, 사백구십구만 원에 이 큐엠쓰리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색상은 큐엠쓰리 차량의 시그니처 컬러인 베이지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차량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량 외관 광택 또한 정말 반짝반짝 거리는 모습까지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차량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 라이트 쪽도 지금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영롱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도 보게 되면 크롬 그릴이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주간주행등, 엘이디 주간주행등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있고요. 휠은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트레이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휠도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 모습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파손되거나 깨지거나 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넉넉치 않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신에 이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 이 열 시트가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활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조석 측면부도 영상으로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시면 어디에나 흠잡을 데 없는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큐엠쓰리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헤드레스트나 등받이나 엉덩이 닿는 부분에 어디가 찢어지거나 벗겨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이렇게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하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엔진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운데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사만 천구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도 보게 되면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계기판 매뉴얼 컨트롤러 버튼, 우측으로는 볼륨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쪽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그리고 그 옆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앞좌석이랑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레스트나 등받이나 엉덩이 닿는 부분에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한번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확실히 좋고요. 네, 지금 legroom 공간이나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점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천장 부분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천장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자동차의 큐엠쓰리 엘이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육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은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유도 찬방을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에 이 큐엠쓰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바로 옆에 보이는 큐엠쓰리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사백구십구만 원, 사백구십구만 원에 이 큐엠쓰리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큐엠쓰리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을 여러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